네, 지금 뭐 백신 개발이 아주 그 굉장히 초스피드로 어, 달아올랐습니다. 현재 임상에 들어간 것이 열두 개, 우리나라에서도 한 개 회사에서 디엔에이 백신이, 어, 아, 두 개 회사군요. 우리나라 회사와 이제 외국 이노비오와 우리나라 제넥신이 두 개가 임상을, 일상을 들어갔는데, 전 세계적으로 뭐 열두 개 정도가 임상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가장 빠른 것이 이제 미국하고 이제 중국 또 영국의 백신들인데, 어, 구월에 삼상을 어, 들어가, 칠월인가요? 네. 칠월에 이제 삼상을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이제 초스피드죠. 어, 뭐 미국 자체가 지금 환자가 폭발적으로 또 늘고 있으니까 삼상을 이제 미국 자체에서 할 수 있을 것으로 아마 생각이 되고, 또 중국이나 이런 뭐 환자가 없는 데는 이제 브라질이나 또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 국가에 가서 삼상을 하게 되면 좀 더 빨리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. 그런 측면에서 아마 미국의 국립 알레르기 감염병 연구소장 안토니 파우치는 뭐 이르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어, 백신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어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뭐 지금 뭐 자료들이 이제 뭐 아직은 나오질 않아서 과연 효과적이고 안전하냐, 그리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냐, 또 대량 접종이 가능하냐. 이게 사실 백신이라는 것이 우선은 어, 세 가지가 필요하죠. 우선 백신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것을 임상을 통해서 입증해서 허가받아야 되겠죠. 두 번째는 대량 생산해야겠죠. 뭐 수십만 명분, 수백만 명분 만들어 가지고는 턱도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한 수억, 뭐 이십억 개 정도 만들어야지 어느 정도 어, 감당이 가능할 텐데, 대량 생산이 또 하나 이슈고, 마지막으로 이제 대량 접종이 큰 이슈입니다. 이제 문제는 이런 것이 순조로이 된다 하더라도 이제 예를 들어서 미국을 예를 들면 미국이 이미 지금 삼, 사월, 사월에 크게 유행을 하고 좀 줄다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막상 백신이 나왔을 때 이미 많은 유행이 있어서 다수가 어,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고 또 환자도 어, 많이 생겨서 사망자도 이미 다 생긴 이후에 이제 백신 접종이 예, 가능해진다면, 그러니까 이천구 년 신종플루 때가 미국에서 그랬었거든요. 어, 시월 말 십일월에 크게 유행하고 십일월에 와서 백신이 어, 공급이 가능하니까 실제 백신 접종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어, 타이밍이 중요한데 스피드가 미국에서 물론 뭐 압도적으로 지금 많은 물량과 노력을 통해서 어, 백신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질 수는 있는데 아마 미국 자체에서는 좀 그런 불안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제 백신이 에, 공급이 가능하고 mass vaccination을 대량 접종을 하는 시간이 됐는데 이미 많은 환자가 생기고 집단 면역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다. 그러면 아마 접종률이 떨어질 수가 있겠죠. 또 하나는 지금 어, 그 백신의 이제 공급이 어, 어떤 뭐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이런 열악한 나라는 백신을 받을 수 없고 부국만 백신을 접종한다면 이것도 이제 불평등이기 때문에 health equity, 그러니까 건강 평등, 건강 불평등 해소 측면에서 지금 어, 뭐 더블유에이치오와 여러 가지 세피, 뭐 이런 백신 연합 이런 데서 공동으로 어, 돈을 어, 모아서 공동으로 공동 구매죠. 크게 대량 백신 생산을 해서 모든 나라의 다수가 접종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선한 의지의 그런 어, 노력들이 지금 한쪽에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 뭐 코로나십구는 유행하고 그에 대한 방역도 해야 되면서 또 백신도 개발해야 되고 백신을 어떻게 개발할지 또 대량 생산도 해야 되고 대량 접종도 해야 되고 국가 간 불평등도 없어야 되고 이런 그 상당히 여러 가지 변수들이 지금 동시에 어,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많은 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, 그런 측면에서 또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되냐. 대한민국의 그 코로나십구 백신 전략, 어, 뭐 개발 전략, 또 대량 생산 전략, 대량 접종 전략에 있어서 어떤, 어, 현명한 지금 지혜가 필요할 때고 미리 전략을 짜놔야 될 때다. 그리고 백신이 나오면 누구 먼저 맞출 거냐. 뭐 고령자나 만성병 환자, 물론 의료인이나 방역요원이 최일선에서 지금, 어, 우선 접종 대상이 되겠지만 그런 논의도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. 아, 그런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.
질문.